자, 이번에는 여신 항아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두꺼비가 된 달의 여신 항아 얘기를, 항아, 상아, 상아, 상희 뭐 이렇게 두꺼비가 됐다는데, 자, 들려드리겠습니다. 항아는 보통 그 영웅 예의 아내로 나와요. 예, 예, 후예. 얘가 이게 뭐 하나라의 왕세보에도 이 예가 들어가 있습니다. 왕으로. 나중에 왕이 돼요. 원래 하늘나라 왔다 갔다 했다 했어요. 예. 뭐 활을 잘 쏘기로 유명한데 하늘의 존재입니다. 하늘의 존재인데 하늘에서 이제 지상에 왔다 갔다 했던 그런 부류인데, 하여간 예의 이 예 또는 후예, 나중에 이제 하나라의 왕도 돼요. 이 후예의 아내가 항아인데 달의 신이에요. 달의 신. 자, 항아는 원래 남편 예와 마찬가지로 천상의 신이었는데 예가 천제의 아들을 분별 없이 아홉이나 쏘아서 죽인 죄로 뭐 태양 9개를 뭐 활로 쏘아서 떨어뜨렸다, 그런 얘기죠. 여기서 천제가 이제 제준이라고 나오죠. 제준. 자, 죽인 죄로 천상으로 돌아갈 수 없게 되자 그녀 역시 지상에 남을 수밖에 없는 처지가 되었다. 남편 때문에 자신까지 천상으로 돌아갈 수 없게 된 항아는 속으로 남편을 몹시 원망하였다. 게다가 얘는 후일 황하의 신인 하백의 부인 복비와 바람까지 피우게 된다. 복비는 누구냐? 태호 복희씨의 딸로 낙수의 여신이었다 이겁니다. 결국 가정으로 돌아오긴 했지만 이 일로 인해 항아는 예에 대해 더욱 심한 배신감을 느끼지 않을 수 없었다. 어쨌든 그들은 신의 지위를 상실한 이상 늙으면 죽어야 한다는 인간의 숙명을 따라야만 했다. 이에 대한 두려움은 영웅인 예도 마찬가지였다. 그래서 예는 깊은 강을 건너고 불꽃의 산을 넘어 곤륜산의 서왕모를 찾아가 불사약을 얻어낸다. 이거 뭐 수메르의 그 길가메시 얘기와 점점 비슷해지는군요. <laughs> 그렇죠? 길가메시 얘기와 좀 유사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예라는 인물은 뭐 분명히 그냥 동이족의 뭐 동이족이다, 동이족의 뭐 수장이다, 뭐 그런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그대로. 자, 얘는 불사약을 얻고 너무나 기뻐하며 집으로 돌아와 항아에게 이렇게 말했다. 드디어 내가 불사약을 얻어왔어. 이제 우리는 다시 신이 될 수는 없겠지만 늙어 죽을 염려는 없어졌어. 둘이 이 약을 나누어 먹으면 이 지상에서도 아름다운 산천을 유람하며 즐겁게 살 수 있을 것이요. 그러나 속으로 남편을 미워하고 원망하고 있던 항아는 예와 생각이 달랐다. 남편이 천제에게 미움을 사 쫓겨난 것은 당연한 일이지만 왜 나까지 천상에 올라갈 수 없단 말인가? 이 지겨운 땅에서 죽지 않고 천년 만년을 산다 해도 내 억울한 마음이 풀릴 수는 없지. 저 불사약을 나 혼자 다 먹으면 혹시 천상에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녀는 불사약을 독차지할 생각을 했지만 아무래도 엄청난 일이라서 그 결과가 어떨지 좀 불안했다. 지금도 그렇지만 마음을 결정하기 어려울 때는 어떤 용한 점쟁이의 말이라도 듣고 싶은 심정이 든다. 옛날에야 더 말할 나위가 있겠는가. 마침 당시에 유황이라고 하는 점쟁이가 용하다고 소문이 나 있었다. 유황, 유황. 항아는 유황을 찾아가 복채를 두둑이 주마하고 앞으로 자신의 운명을 점쳐보게 했다. 유황은 점을 치고 한참 생각에 잠기더니 다음과 같이 점괘를 읊었다. 길하고 길하도다. 아리따운 여인 홀로 서쪽으로 가리니 하늘길은 어둡고 아득할지라도 놀라거나 두려워 말지어다. 나중에 크게 좋은 일 있으리. <laughs> 참, 점괘도 참 낭만적으로 제시하네요. 점괘를 들은 항아는 자신의 앞길이 틀림없이 좋으리라는 확신을 갖게 되었다. 이제는 주저할 필요가 없었다. 그녀는 얘가 사냥을 나간 사이에 불사약을 몰래 훔쳐내서는 혼자서 모두 마셔버리고 말았다. 그러자 그녀는 몸이 갑자기 가벼워져서 하늘을 날 수 있게 되었다.
이게 바로 영생의 물이구만. 자, 발밑으로는 인간 세상의 크고 작은 산과 강물이 아스라이 보이고 하늘에는 아름다운 달과 별이 빛을 내며 가까이 있는 것이 보였다. 항아는 기쁜 나머지 남편의 생각은 까마득히 잊어버리고 더욱 높이 올라가서 신들이 사는 천상으로 날아갔다. 그런데 막상 천상의 문턱이 가까워지자 불현듯 자신의 떳떳하지 못한 행동에 대한 수치심이 가슴 한구석에 무겁게 자리잡기 시작했다. 아, 내가 이대로 천상으로 돌아간다면 다른 신들이 뭐라고 할까? 아마 내 욕심 많은 행동을 손가락질하며 비웃겠지. 남편이 날 배신했다고 나도 똑같은 짓을 했으니 남편보다 나을 것도 없잖아. 천제께서 혹시 신이 될 자격이 없다고 도로 지상으로 내려보낼지도 몰라. 그렇게 되면 내 꼴은 뭐람? 부끄러움에 고개를 숙이고 다시 아래로 하강하던 항아의 눈앞에 순간 아름답게 빛나는 달이 나타났다. 천상으로 올라갈 수도 지상으로 내려갈 수도 없는 처지에 있던 그녀는 은은하게 빛나는 달을 보자 이곳이야말로 숨어 지내기에 적당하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녀는 천상으로 돌아가기를 포기하고 그냥 달에 숨어서 살기로 결심했다. 그런데 항아가 달에 내려 몸을 채 추스르기도 전에 그녀의 몸에서는 이상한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다. 수치심 때문이었을까? 아니면 과도한 복용 때문이었을까? 불사약이 부작용을 일으킨 것이다. 등뼈가 차츰 오므라들고 굽더니 허리와 배가 점점 부풀어 오르고 입은 옆으로 길게 찢어지고 눈은 툭 튀어나오며 커졌다. 목은 점점 짧아져서 머리가 양 어깨에 파묻혔고 등에는 흉측한 반점이 여기저기 생겨났다. 그녀는 미처 소리를 지를 틈도 없이 두꺼비로 변하고 만 것이다. 아름다웠던 그녀는 불사약을 독차지한 죄로 그만 쓸쓸하고 삭막한 달에 숨어서 자신의 추한 모습을 부끄러워하며 살 수밖에 없게 되었다. 결과적으로 점쟁이의 말은 엉터리. 이게 항아의 전설인데 뭐 항아를 뭐 상아, 상희라고도 하는데, 근데 뭐 상희는 또 뭐 달의 어머니 아니냐? 달의 어머니. 이거 뭐 복잡해요. 아직 누가 누군지 잘 몰라요. 헷갈리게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항아는 달에 가서 두꺼비로 변하지 않았다는 옛날 이야기, 이 설화 신화도 있습니다. 그거는 이미 며칠 전에 유튜브 창에 제가 또 올려놓았습니다. 올려놨어요. 항아는 두꺼비로 변하지 않았다. 이렇게 이런 제목으로. 자, 이상입니다.